백타 수출 27년 백탑무역 강부장입니다. 자, 이 차량은 수출단지에 잘 안 들어온 차량입니다. QM 시리즈가 잘 들어오지 않죠, 수출단지에. 근데 이 차량 매입을 했는데, 자, 외관 상태가 너무 좋아요. 깨끗해요. 정말 외관 상태 깨끗하고, 제가 내부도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화이트 차량. 자, 내부를 보시면 브라운 시트, 블랙보다 브라운이죠. 키로수도 18만 9천. 내부 상태가 너무 깨끗해요. 거기에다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연식도 많이 안 됐고 키로수도 많이 안 됐기 때문에 바이어가 좋아하고, 수출단지에 잘 들어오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상태가 좋은 차량이라면 좋은 가격에 매입해 드려야겠죠? 잠시 후에 아프리카 세네갈 바이어가 매입하러 약속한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QM6 차량을 가지고 있으시고 특히 화이트에 선루프까지 있다면 좋은 가격에 매입해 드리겠습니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좋은 가격 신뢰 약속합니다. 백타 무역 강부장입니다. 감사합니다.